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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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아.
공룡, 공룡, 공룡.
간니닌니 다이어리.
다이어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간니.
닌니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간니닌니 구독자 사천 명 돌파 기념 이벤트를 할 거예요. 이벤트 상품이 뭘까요?
아니 뭐야?
그건 바로 우리가 저번에 했던 스폰지 인 캡슐이야.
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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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아.
공룡, 공룡, 공룡.
바로 이거예요.
바로 이거요. 저희가 저번에 올린 영상 다들 보셨죠? 이번에는 저희가 공룡도 드릴 거예요. 이 스폰지 인 캡슐을 총 다섯 분에게 드릴 거예요.
짜잔, 이 젤리도 같이 줄 거예요.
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자 여러분, 간니닌니 다이어리 사천 명 돌파 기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첫째, 구독! 아직 간니닌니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구독자에 한해서만 이벤트 추첨 진행합니다. 둘째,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. 이벤트 참여 기간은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칠월 이일 토요일이고 발표는 칠월 오일 화요일입니다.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다섯 분을 추첨해서 스폰지 인 캡슐 한 개를 보내드립니다. 공룡이 갈지 물고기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여러분의 도움으로 간니닌니 구독자가 사천 명이 넘었습니다. 앞으로 더 발전하는 간니닌니 채널이 되도록 할게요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주변에 간니닌니 다이어리 많이 공유해주시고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. 늘 너무 감사합니다.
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. 늘 간니닌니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감사해요. 열심히 하는 간니닌니가 될게요. 열심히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
안녕.
응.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